이천이십육 년형 Hyundai 에이치 백십 상용차 시장의 오랜 베스트셀러가 최신 모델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부분 변경을 넘어 사용자 편의성과 실용성을 극대화한 진정한 full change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상업용으로는 물론 캠핑이나 다목적 용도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 Hyundai 에이치 백십, 이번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세대의 에이치 백십은 다소 단조롭고 전통적인 박스형 스타일이 특징이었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보다 모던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Hyundai 상용차 라인업의 최신 패밀리 룩을 따르며 큼직한 그릴과 직선적인 헤드램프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기본 적용되며 상위 trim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차량 측면은 전체적으로 직선 위주로 구성되어 적재 공간의 최대화를 염두에 두고 설계된 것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단순한 박스형이 아니라 휠아치 주변에 약간의 볼륨감을 주어 디자인적인 밋밋함을 피했습니다. 휠은 십오 인치와 십육 인치 알로이 휠이 trim별로 제공되며 강화된 측면 미러와 보조 방향 지시 등도 시인성을 높이기 위한 개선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후면부는 기능성이 중심입니다. 높게 열리는 테일게이트, 넓은 리어 램프, 그리고 내구성을 고려한 범퍼 디자인은 실용성과 내구성을 모두 고려한 설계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내구성과 방수 성능이 강화된 적재함 설계를 채택하여 장마철이나 험한 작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운송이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Hyundai 에이치 백십은 실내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존 모델은 기능성 위주의 투박한 실내 구성이었다면 이번에는 운전자 중심의 인체공학적 설계가 강조된 것이 큰 특징입니다. 계기판은 전자식 디지털 클러스터로 변경되었고 중앙에는 팔 인치 또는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적용됩니다. 이 화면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연결, 차량 정보 등을 통합하여 보여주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직관적인 유아이를 자랑합니다. 센터 fascia 하단에는 큼직한 공조 버튼이 위치해 있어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조작이 용이하며 trim에 따라 자동 에어컨도 제공됩니다. 특히 상위 trim에는 통풍 및 열선 시트가 포함되어 상용차에서 보기 힘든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은 요추 지지 조절 기능과 armrest가 제공되며 동승석과의 공간도 넉넉하여 장시간 운전 시 피로도를 줄여주는 설계가 돋보입니다. 수납 공간도 강화되었습니다. 글로브 박스, 대시보드 상단 트레이, 도어 포켓, 컵홀더는 물론 시트 아래 수납함까지 마련되어 있어 서류, 공구, 개인 물품 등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이 점 오 톤 적재가 가능하며 옵션에 따라 확장형 적재함 또는 캠핑, 리무진 전환형 모델도 선택할 수 있어 다목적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엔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Hyundai 에이치 백십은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출시됩니다. 첫 번째는 이 점 오 리터 디젤 터보 엔진입니다. 최대 출력 백삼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육 킬로그램, M로 상용 운송 환경에서 필요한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저속 구간에서의 토크 반응이 좋아서 언덕길이나 중량 물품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친환경 추세를 반영한 이 점 영 리터 엘피지 엔진입니다. 출력은 백이십 마력, 토크는 십구 점 오 킬로그램, M로 디젤보다는 조금 낮지만 정숙성과 유지비 측면에서는 매우 우수합니다. 특히 엘피지 모델은 택배, 배송, 도시 내 단거리 운송 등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연료비 절감 효과도 뚜렷합니다. 변속기는 육 단 수동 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며 연비는 디젤 기준 복합 약 리터당 십 점 오 킬로미터, 엘피지는 약 리터당 팔 점 칠 킬로미터 수준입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독립식, 후륜은 리프 스프링 방식으로 안정성과 내구성을 함께 잡았으며 트림에 따라 이에스씨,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안전사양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안전사양의 확대는 상용차 운전자들에게 큰 메리트로 작용하며 보험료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육 년형 Hyundai 에이치 백십 시작 가격은 약 이천백오십만 원부터 시작되며 디젤 상위 트림은 약 이천칠백오십만 원, 엘피지 상위 트림은 이천사백오십만 원 선에서 책정될 예정입니다. 옵션 구성이나 특수 목적 개조 모델에 따라 가격은 상이할 수 있지만 전반적인 구성에 비해 경쟁력 있는 가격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 모델을 기반으로 다양한 특장차, 캠핑카, 냉동차, 구급차 등으로도 확장할 계획이며 이미 일부 튜닝 업체들과의 협업도 진행 중입니다. 이로 인해 단순한 밴이 아닌 플랫폼형 차량으로서의 가능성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Hyundai 에이치 백십은 상용 밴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편의성과 안전성, 실용성을 모두 향상시킨 진화된 모델입니다. 상업용, 다목적, 혹은 레저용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만능 밴으로서 앞으로도 꾸준한 인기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